필리핀으로 떠난 제주도 의료봉사단.
병원이 거의 없고 그런 곳을 찾아서 우리가 환자를 진료하고 보호해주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봉사단 24명은 필리핀 사람들의 상처와 아픔을 치료하기 위해 먼 길을 날아왔습니다. 의료봉사 첫날에만 1000여 명에 가까운 주민들이 찾아왔는데요.
반대 괜찮아. 귀 염증 있다 그래.
저희가 일반적으로 진료실에서 얻는 보람의 한 10배는 더 구한다고 할까?
그냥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는 느낌이에요.
필리핀 사람들의 아픔과 웃음이 함께했던 제주도 의료봉사단의 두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필리핀 마닐라에서 차로 2시간 거리에 위치한 산타마리아시. 인구 3만 2천 명의 시골 마을의 의료시설이라곤 보건소 하나뿐입니다. 그나마 하나뿐인 이 보건소도 열악한 상황입니다. 의사 한 명과 약품 몇 가지로는 3만 2천 명을 감당할 수 없는 게 현실이니까요. 주민 대다수는 하루 4달러 미만으로 생활하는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아플 때면 더욱 병원이 무서워진다는 산타마리아시 주민들.
Expensive or cheap?
Expensive. Expensive din. Because the all medicines, antibiotic due to their asthma, paturok by injecting. That's why the medicine is too expensive.
아이들이 아프면 하루벌이 전부를 병원비로 써야 할 만큼 질병은 가난한 삶을 날카롭게 파고듭니다. 지난 7월에 태어난 아기를 홀로 키우는 할머니에게도 병원은 멀고도 두렵기만 한 곳입니다.
Oh, yeah.
미숙아로 태어난 아기.
Naawa po ako. Pero nung siya'y kung ano, parang masigla na ang aking pakiramdam. Nung siya'y nakaligtas at siya'y may laman-laman na, masaya-saya na ako.
의료봉사 첫날 할머니는 갓난아기를 안고 황급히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다행히 숨을 쉬고 있는데 호흡곤란이 상당히 심해요. 보고 약은 줬지만 걱정이 좀 되긴 해요. 정상적으로 이 체중도 늘고 그래야 되는데 아직 그러지 못해서 좀 걱정이 돼요.
할머니는 돈을 벌겠다며 이곳 빈민촌에서 떠난 손자의 아이를 대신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 태어난 지 고작 3개월.
Eh, July 4. Ito iniwan, tinawag kami sa ospital ko. Ito di nilabas ko yung isa, malakas. Ito naiwanan sa ospital. Nung ito ilal ko ba na tinawagan kami, pina-x-ray, inilipat na ulit sa lagayan. Para siya makapag-aral, makapaghanap buhay siya, makapagkuhan siya sa kanyang mga magulang, kanyang lola.
제주도 의료봉사단이 이곳 산타마리아시의 작고 가난한 마을을 찾았습니다. 어린 아기의 상태가 내내 걱정돼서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게 many percussion? 응? 그래요? 어제보단 조금 좋네.
의사 말 한마디에 잠시 걱정을 내려놓습니다.
그러니까 숨이 차니까 먹는 것도 잘 못 먹고, 그러니까 애가 좀 크지를 못해서 너무 걱정이 돼서 치료 한번 해봤어요. 근데 어제보다 오늘 조금 나아요. 어제 약 하루 먹었거든. 이렇게 애가 힘있게 운다는 얘기는 힘이 기운이 없진 않다는 얘기예요. 힘내네요.
Eh, mabuti naman po at ako po ay nagpapasalamat sa inyo po. At kayo po ay pumunta sa aming bahay po at saka dito po sa aking apo. Maraming maraming po salamat sa inyo. Sa inyong pagtulong sa amin. Natutuwa po ako, tuloy ako naiyak ko. Hindi ko po sukat akalain kayo po ay dumating sa amin.
그간의 걱정과 두려움, 먼 타국 땅에서 온 이들의 작은 위로가 큰 힘이 됐습니다.
정말 다음에 우리 선생님들이 왔을 때도 이렇게 더 큰 모습으로 이렇게 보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마음이 좀 아파가지고.
가슴이 아프죠. 우리나라에 옛날에 아주 어려웠을 때 그때 우리가 여러 나라에서 도움도 많이 받고 옛날에 생각나고 그래서 열심히 도와줘야겠다 생각이 납니다.
오후가 되고 다시 의료봉사 현장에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제주도 의료봉사단 소식을 듣고 먼 마을 사람들까지 몰려들면서 그야말로 인산인해입니다.
Kay Hakat po. Ibaba lang po doon sa may ibaba ng munisipyo. Sa Kambuha po. Malayo rin naman.
Wala naman, mga kalahati lang siguro. Pero mga tabing bundok yung dadaan.
그만큼 그동안 치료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뜻이겠죠.
We're taking blood pressure.
참아온 환자들의 고통을 알기에 제주도 의료봉사단은 한시도 허투루 진료를 할 수가 없습니다. 부족함이 없도록 조금 더 환자들의 마음에 다가서고자 노력합니다.
눈에 넣느냐? 이렇게.
환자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2배 이상 바빠지는 곳이 있습니다. 약 조제팀인데요.
50cc 3번 3일분. 아, 이거는 파란색 거 맞아. 10cc 뭐.
임시 방편으로 마련한 마사지 시간입니다.
완전 행복해. 오, 완전 행복해. 쓰는 사람이라 그렇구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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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어깨 안 뭉치세요? 그 자세로 계속 하니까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그렇게까지 안 해.
어제는 여기 단상이 되게 협소했어요. 근데 오늘은 왔더니 다행히 많이 저희를 배려해 주셔가지고 확장이 됐어요, 단상이. 그래서 테이블도 더 넣을 수 있고 세팅할 수 있는 약도 더 많게 돼가지고 오늘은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겠나 기대해 봅니다.
약제부, 약제부, 화이팅!
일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행복이 점점 더 커진다는 제주도 의료봉사 현장. 봉사 현장 한쪽에서는 내내 긴장을 놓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테러를 막고자 하는 경찰들입니다.
To provide security and for safety of the Korean delegates.
이분들이 있기에 필리핀 주민들은 편안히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멀리 산 넘어왔다는 이 젊은 여자분도 마찬가지인데요. 여기는 무슨 일로 오셨어요?
Ultrasound.
지금 소문이 난 거예요. 어제 여기 초음파가 있다. 초음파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임신한 여성이 다 와 있는 거예요.
이 얘기가 네 번째 얘기래요. 지금 나이가 26인데 이 얘기가 네 번째래요.
벌써 3명의 아이가 있지만 초음파 검사는 처음이라고 합니다.
애기 잘 낳으시라고요.
작은 초음파 검사 장비 하나만으로도 현지 산모들에게는 큰 위안이 되고 있습니다.
외과 수술실.
우리 물혹 종류인지 아니면 지방종인지 일단은 수술을 해봐야지 알겠어요.
할아버지는 3년 전 팔에 생긴 종기 덩어리가 내내 걱정된다고 했습니다. 검진 결과 단순 지방종으로 판명이 돼서 바로 제거 수술하기로 했습니다.
아래쪽이 뼈하고 붙어 있어가지고 좀 아플 수도 있죠.
Oo. Dahil medyo masakit siya kasi mas malapit po siya dun sa buto.
아프대요.
거의 뼈 있는 데까지 가가지고 환자분이 좀 많이 아플 거예요.
많이 아프지만 멀리 한국에서 온 의사를 믿는다고 했습니다.
한 2주 있다 빼시라고 그래요.
2주요?
팔에서 감쪽같이 종기 덩어리가 사라졌습니다.
잘 됐어요. 잘 떨어진 거 아까 보셨죠? 아, 잘 끝나고.
Okay na po kayo, Tay? Hindi po kayo nahihilo?
믿기지 않는 현실에 그저 웃음만 가득합니다.
Tomorrow, tomorrow.
원장님도 기분 좋아 보이세요.
아, <laughs>
웃으며 돌아서는 환자의 모습이 무척 고마운 오늘입니다.
제주도 의료봉사단의 하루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더 부어야 되겠지? 근데 여기는 환경적으로 너무 열악하고 제한된 조건이라 저희가 멸균을 못 시키고 소독까지 해서 뜨거운 옛날 방식이죠. 뜨거운 물 끓여서 이제 균을 죽이듯이.
당일 사용한 의료 도구들을 소독하고 있는 건데요. 열악한 현지 의료 상황 속에서도 환경을 극복해가며 의료 봉사를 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점이라든가 혹시 아니면은 좀 더 내년에 좀 더 이런 거 뭐 고쳤으면 하는 점이 있으면은
스스로 선택해서 온 봉사이기 때문에 허투루 할 수 없지요.
그죠. 외과가 솔직히 외과 2명에다가 간호사가 한 명이 더 있어야 돼요.
젊은 사람이면 한 명 해도 될 거예요.
근데
지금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려면 바로 뭐 진짜 검사할 수, 지금 초음파 같은 거 갖고 와서 얼마나 보기가 좋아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조금 업그레이드, 단순히 뭐 소아과를 청진기나 들고 그냥 그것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진료하기 전에 사전 미팅을 그 간호사하고 원장님하고 미팅을 해서 전반적으로 이런 약을 쓰겠다 좀 약속 처방을 해주시면 거의 약속 처방이더라고요.
내년에는 조금 더 나은 방법이 있지 않을까 고민도 해보고.
필리핀 의료봉사 3일째 마지막 봉사 날이 밝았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의 미소에 더욱 분발할 수밖에 없는 제주도 의료봉사단인데요. 그런데 이 어린아이는 왜 왔을까요?
Maganda po. Maganda po para sa amin kasi po nakapunta po kayo rito. Bigyan niyo po kami ng pagkakataon na magpabunot po ng ngipin ng libre.
필리핀 의료봉사 현장에서 가장 인기 많은 진료 분야는 치과입니다. 밀려드는 환자의 치과 의사들의 하루는 쉴 틈 없이 흘러가지요.
현지 주민들한테 꼭 이렇게 필요한 진료를 이제 정성껏 힘들더라도 이렇게 소홀히 하지 말고 정성껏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현지 주민들이 굉장히 저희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고, 그로 인해서 이렇게 현지에 사는 한국 교민들이 있거든요. 교민들도 나름대로 어떤 그 자긍심을 가지고 이렇게 이 현업에 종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닐라에서 온 필리핀 기자들이 이곳 의료봉사 현장을 찾았습니다.
Really, this is the first time. That's why I'm so amazed because it was amazing that Korean gives services like this. This is my first time. I think.
이렇게 큰 규모의 봉사단이 시골 마을에 와서 진료하는 경우가 흔치 않아서 제주도 의료봉사단의 활동이 크게 보도됐습니다. 병원에서 받은 진단서나 처방전을 가져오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물어보는 경우도 많고 사진도 갖고 와서 물어보는 분도 있고.
Nagpatingin lang kami dito para pag ano, bibigyan kami ng gamot kung may ano, meron. Kung wala, okay naman.
경제 여건 수준이 낮아가지고 약을 제대로 처방을 못 하잖아요. 심지어 여기 있는 분은 이런 연고 두 개 주면은 한 1년 가까이 써요. 이거 굉장히 비싸잖아요. 이거. 자기 하려면 뭐 하루 일당, 뭐 일주일 일당 딱 들어가는데.
한국에서는 흔할지 모를 상비약들이 필리핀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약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47 years old, female.
12 years old. 12 years old. 나야? 오케이. 약 나눠드리고 하루에 얼마나 먹는지 처방하는 거 얘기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의사소통이 좀 돼요?
<laughs> One time, one day. 아, 오케이, 오케이.
제주도 청소년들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뿌듯함을 이곳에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각이 진료 시간이 다 끝나갈 무렵인데 가장 붐비고 있습니다. 소아과인데요.
이거 매년 올 때마다 일부러 챙겨서 와요.
아, 왜요?
여기 애들 진료. 또 이상하게도 내가 이런 일을 하고 갔다고 느끼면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그게 몇 달 가요.
약을 고마워 받고 뭐 그런 걸 갖다가 굉장히 고마워하는 것이 이게 어찌 생각하면 근본적으로 해결 안 된다 치더라도 그 사람 마음의 위안은 된다고 봅니다.
이제 사흘 동안의 필리핀 의료봉사가 끝났습니다.
다 끝나서 기부할 것들 따로 정리하고 이제 저희 가져갈 것들 정리하려고.
남은 약은 쓰임에 맞게 기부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저희야 뭐 병원도 쉽게 갈 수 있고 그런 의료 혜택을 많이 쉽게 접할 수 있지만 이분들은 그렇지 않은 상황에 계신 분들이라 저희들이 갖고 온 약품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도 흘리지 않으려고 진짜 꽉 붙들고 <laughs> 열심히 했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에게 위안과 희망을 주었던 필리핀 의료봉사.
Malaki yung improvement from last year at sana mas marami pa yung mga mabigyan ng medical assistance sa mga kababayan namin.
내 사소한 욕심이나 뭐 이런 걸 버리고 그러면 또 의외로 또 편하게 또 다가올 수 있으니까.
밖에 나와서 이렇게 저희들이 가진 기술을 그 이웃 나라의 국가들하고도 얘네 주민들하고도 나눌 수 있다는 것이 또 행복하기도 하고.
이분들의 그 긍정적인 마인드를 좀 저희도 많이 배워서 가는 것 같아서 그런 점은 우리도 좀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잘했어요.
지난 10여 년 동안 필리핀 의료봉사단은 13,697명을 치료하면서 필리핀에 희망과 웃음을 선물했습니다.
필리핀.